공원에서의 소풍 범퍼카 모험. 장면 일. 공원 잔디밭에 앉은 아빠와 딸. 딸. 아빠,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. 나 뛰어도 되죠? 아빠. 그럼. 근데 그 전에 간식 먼저 먹자. 힘내야 오래 놀 수 있지. 아빠가 피크닉 바구니를 열어 샌드위치와 쿠키를 꺼낸다. 딸. 우와. 내 샌드위치다. 아빠, 저 이거 먹으면 마법 생겨요? 아빠 장난스럽게 활짝 웃는다. 키읔키읔키읔. 그럼 그리고 이건 마법의 쿠키야. 먹으면 엄청난 속도로 뛰게 되는 힘이 생긴다고. 아빠는 쪼가윤 딸이 쿠키 한 입 베어물고 눈을 반짝이며 일어난다. 딸. 그럼 저 지금 슈퍼 달리기 할 수 있어요. 다섯 바퀴 뛰고 올게요. 아빠 웃으며. 가자. 슈퍼딸 출발. 아빠는 여기서 박수 쳐줄게. 장면 이. 범퍼카존. 딸이 잔디밭에서 신나게 달리다가 공원 한쪽에서 범퍼카 존을 발견한다. 딸 눈이 반짝이며. 아빠, 저기 범퍼카 있다. 나 저거 타고 싶어요. 진짜 진짜 진짜. 아빠 놀란 표정으로. 오, 진짜 있네. 너가 범퍼카 좋아하는 거 아빠 알지? 그럼 바로 가보자. 딸과 아빠가 범퍼카 존으로 이동. 아빠가 표를 끊고 딸이 작고 귀여운 범퍼카에 올라탄다. 직원. 자, 안전벨트 매고 출발 준비. 딸 흥분해서. 으아. 아빠. 나 이제 운전사예요. 빵빵. 딸이 다른 아이들과 범퍼카를 부딪히며 까르르 웃는다. 아빠 영상을 찍으며. 우리 딸 지금 엄청난 드라이버야. 조심조심. 어, 지금 회피 잘했어. 딸. 아빠. 나 진짜 잘하지. 다음엔 아빠랑 같이 타고 싶어요. 아빠. 좋아. 다음엔 우리가 팀이 돼서 부딪히자. 장면 삼. 범퍼카 후 휴식 시간. 딸과 아빠가 다시 피크닉 매트로 돌아옴. 딸 헉헉대며. 범퍼카 진짜 재밌었어요. 저 내일도 탈래요. 아빠 웃으며. 그치, 범퍼카 타면서 웃는 내 모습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. 딸. 아빠도 탔으면 좋았을 텐데 다음엔 꼭 같이 타자. 아빠. 약속. 다음엔 아빠가 운전, 너는 부딪히는 담당. 어때? 딸 신나게. 좋아요. 아빠, 우리 진짜 짱이에요. 장면 사. 하늘을 바라보며 마무리. 딸이 아빠 옆에 누워 하늘을 바라본다. 딸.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. 아빠랑 같이 있어서 진짜 최고였어요. 아빠 미소 지으며. 아빠도 내가 있어서 최고였어. 우리 또 이런 하루 만들자.
딸. 내일도 공원 오자. 범퍼카 타고 쿠키 먹고 또 뛰고 아빠랑 같이. 아빠 손을 잡아주며. 그래, 우리 둘이 하면 뭐든 재밌지. 엔딩 자막. 아빠랑 함께라면 매일이 모험이야. 해시태그 딸바보 아빠, 해시태그 범퍼카쪼 가윤공주, 해시태그 소풍이 추억.